위에 뭔가 있을 것 같아. 그죠? 야, 이거 못 가게 설계됐네. 어? 맞아?
유하 플러리님도 본인 유튜브 보고 배꼽 잡을 듯 크크크.
아, 야, 야! 아이, 야,
야, 점프 좀 해봐라 좀! 점프! 왜 이게 안 되는 거야?
아이, 왜 그랬냐, 이거.
그걸 왜 못하는 거야? 점프를 해보라고!
아우, 미치겠네. 아우, 진짜 미치겠네. 야, 다시, 다시. 요 반대편이 나 편한 것 같아.
<laughs> 야, 저걸 못해? 맞아? 저, 저 과거의 나라서.
이히히히.
플러리님 안경 동그래서 씩 웃어주시면 필리랑도 닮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멀록 닮은 꼴 도전하실?
그럼 뭐 도전까지 해야 돼? 어. 이히히히. 헐. 노자리 키키키키키키. 노자리가 뭐가 웃긴 거야 도대체. 미라우스 키키키키키. <laughs> 노자리가 도대체 어디 부분 어, 어느 포인트에서 웃어야 돼 도대체. 노자리
플러리 키키키키 겨드랑이 키키키.
난투 키키키키키 리노 잭슨.
플러리님 첫 후원에.
이히히히.
마트에서 땅콩 샌드 누가 살까 진짜 궁금했는데 이런 분들이 사는 거였군요. 크크.
아니 이거 맛있어. 고소한 땅콩 크림이 가득하다고. 땅콩. 아니 뭘 먹어야 틀이 아닌데 어떤 과자를 먹어야 되는데요. 그리고 어제 저 이거 사왔음. 땅콩 샌드 대체로 이거 사왔는데 이거 어때요? 이거는 틀 아닙니까? 오레오는 괜찮아? 우유 찍어서 먹으라고요. 아, 나 우유 찍는 거 제일 싫어.
오레오를 사왔어.
라면에 우유 타먹고 이런 거 제일 싫어. 그냥 먹어요. 우유에 찍어 먹어 이거를. 이히히히. 또 말실수를 해버릴 것 같네. 바람의 물고기가 일어나 버리면 다 사라져 버립니다. 이 코오르 섬은 바람의 물고기의 꿈속에 있는 거죠. 섬에 있는 것들은 남김없이 전부. 사람이 꿈을 꾸면 자고 일어났을 때 까먹듯이 이 기억들도 바람의 물고기를 잡았을 때 눈 녹듯이 사라질 겁니다. 여러분들의 소중한 기억이 있습니까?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세요. 기억하려고 노력합시다. 이히히히. 어딨냐 한 마리? 한 마리 어디 갔어? 아, 실화냐 진짜!
나 안 해! 안 해! 예씨. 이게 어떻게 뺏겨요 진짜 봐. 이히히히. 지속능력. 이거 무조건 현돌이야 나는. 현돌이. 현돌이가 개꿀이죠? <laughs> 아, 현돌이님 안녕하세요. 어, 현자의 돌이라고 하는 아이템이 있어서 어, 혹시 본인 실제 이름이 현돌이신가요? 아, 있을 수도 있지. 이히히히. 살사리코.
재료만 이익이 발생.
<laughs> 살사리코. 살사리코. 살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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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사리코. 누가 나한테 이거 알려줬냐? 아, 이거 중독됐잖아 또. 아, 입에 자꾸 맴도네 이게. 살사리코.
살사리코 어떤 새끼가 후원 삼 번 했냐 로겨 이제 방송 끝날 때까지 저런다 으.
<laughs> 살사리코. 아까 뭐였더라? 아까 뭐였지 그거? 살레리, 살레리안가? 살레리 아, 살사리코.
왜 이렇게 화나셨나요?
살사리코 이거지?
누가 보면 꼴등이라도.
맞다. 맘스터치 가게 되면 진짜 살상이코 하나 먹어봐야지 진짜. 찜질방 위도 훔쳐왔다니.